자, 이게 지금 이제 성산별곡에 영향을 준 이제 가, 지금 성산별곡 지금 갈래가 뭐예요? 갈래가 지금 이제 가사죠, 가사. 갈래는 가사입니다. 가사고, 가사 문학의 효시, 최초의 가사가 뭐죠? 처음에 가사가 상춘곡이죠. 그래서 상춘곡에 이제 영향을 받아서 면앙정가, 송순애 이게 나오고, 이 면앙정가의 영향을 받아서 쓴 게 이제 정철의 이제 이 성산별곡이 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영향을 주, 영향을 이제 주고 받았다, 아, 줬다. 이런 것도 좀 약간 알고 계시고, 어쨌든 내용 쪽으로 이제 들어가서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 산중에 책력이 없어서 어, 사실을 모르거든. 책력은 뭐예요? 책력. 이것도 많이 나오는데 단어가 예, 달력이죠. 달력. 달력이 없어서 사실을 이제 모르더니, 사실은 이제 사계절입니다. 사계절. <clears throat> 사실은 사계절. 예. 그러니까 달력이 없으니까 뭐 시간이 흐르는지 이제 모른다 이거죠. 뭐 그런 것도 있고, 즐거우니까 그러겠죠. 산중 생활이 또 즐거우니까. 예. 눈 아래 해친 경치가 철철이 계절마다 이제 저절로 이제 뭐 변하고 뭐 저절로 나니, 예. 듣고 듣거니 보거니 일마다 성간이라. 자, 성간의 동그라미. 성간은 이제 신선의 세계입니다. 신선의 세계. 신선의 세계를 성간이라고 하고, 성간의 반대말은 인간의 세계일 거 아니에요? 신선 세계의 반대말. 인간 세계는 뭐라고 그래? 신선 세계는 줄여가지고 성간이라고 그랬고, 인간 세계는 줄여가지고 뭐라고 그래요? 어? 신선 세계는 줄여서 성간이라고 그랬고, 인간 세계는 줄여서 뭐라고 그래? 고전시가에 뭐라고 나와요? 속세? 아, 물론 뭐 그것도 가능한데, 이런 식으로 줄인다면 인간이죠, 인간. 고전시가에 인간이 나오면 휴먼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니에요. 인간 세상을 말하는 거야. 인간 세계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인간이라 이랬다고 해서 어, 뭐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인간 세상을 말하는 거야. 예. 그러니까 성간의 반대말입니다. 성간의 반대말, 인간. 예. 그만큼 이 성산, 이 식영정, 이쪽의 풍경이 아름답다 이 말을 지금 한 거죠. 신선세계만큼 이렇게 아름답더라. 요까지가 이제 서사입니다. 서사. 이 앞쪽에 또 내용이 또 있고, 요까지가 서사예요. 서사. 이 뒤부터가 이제 본사인데, 본사인데, 자, 매창은 이제 매화가 비치는 창이잖아요. 여러분, 매화는 무슨 계절을 보여주죠?
매화는 무슨 계절? 이제 겨울에서 봄으로 오는 단계란 말이에요. 그래서 봄이에요, 봄. 응? 봄입니다, 봄. 그래서 매창 아침볕의 향기. 뭐의 향기겠어요? 매화의 향기겠죠? 매화의 향기는 두 글자로 암향이에요, 암향. 예. 매화의 향기는 두 글자로 암향. 매화가 나오던 또는 암향이 나오던 간에 아, 나오면 아, 이거 매, 매화구나 라고 떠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봄입니다. 아침 볕에 향기에 잠을 깨니 사농의 할 일이 곧 없지도 아니하다. 이 사농은 우리 저번에 시험 때 했듯이 이제 김성원을 말하는 거고, 할 일이 없지도 않다 이랬으면 할 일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어, 있는 거죠. 할 일이 이제 있습니다. 할 일이 있다. 어? 그럼 그 할 일이 뭐냐? 이 아래쪽에 나오겠죠. 울밑 양지편에 뭐 그 햇볕이 지는 땅에 오이씨, 외씨를 이제 뿌려두고 매고 돋고 뭐 빗김에 갖고 내고 뭐 이런 이제 할 일이 지금 있는 겁니다. 자연과 더불어 할 일이 지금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가 이 사농이 지금 양반인데 이 사람이 뭐 여기서 농사 짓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자연과 더불어 그냥 지내고 있는 거지. 근데 어쨌든 할 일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A, B, C, D 하면서 이제 옛 고사랑 같이 이제 더불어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우리가 기역 부분을 지금 이제 본다면 삼 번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삼 번? 삼 번 부분 넘어가 보시면, 예. 삼 번에 이제 시조가 나오는데 강강월의 시조. 기러기 우는 밤에 내 홀로 잠이 없어. 예. 이 분위기를 이제 돋우는 거고. 그래서 잠이, 잠이 뭐 안 드니까 불을 켜가지고 잔등을 이제 도둑 켜고 전전불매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 차에 또 그때 또 창밖에 굵은 빗소리가 또 나니까 잠이 더 안 오는 거죠. 망연, 뭐 멍하다, 뭐 멀어 아득한 느낌 막 그렇게 들면서 잠을 지금 못 이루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역과 보기를 비교해 보라고 했습니다. 다원이 몇 번 돼야 되죠? 자, 기역의 할 일은 사농이 세상을 위해서 하는 일이에요. 아까 세상을 위해서 뭔가 할 일이었습니까? 이 할 일이? 이 아래 보면 오이씨 뿌리고 뭐 자연과 더불어서 하는 일이 세상과 관련된 일이 아니었죠? 예. 답은 사 번 돼야 되겠네요. 사 번. 네. 삼 번의 답은 사 번 된 겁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 마저 계속 이제 본문을 좀 보면, 예. 그래서 이제 오이씨를 뿌려두고 이제 가꾸고, 청문고사를 이제도 있다 하겠다. 청문고사와 관련된 건 이 번에 이제, 어, 자료에 보면 나와져 있잖아요. 외씨 해가지고 중국 진나라 때 소평이 나라가 망하자 벼슬을 버리고 청문 부근에 농사를 지으며 심었다는 오이씨.
그래서 이 산홍이, 김성원이 이제 오이시를 뿌리고 이제 가꾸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 고사를 떠올린 거 아니야, 시적 화자가. 예. 그럼 이번에 일 번에 A에서 외시를 활용한 건 외시를 뿌리면서 사는 산홍의 소박한 삶에서 소평의 삶이 연상되었기 때문이군. 맞아, 틀려? 연지? 예, 맞죠? 적절하죠? 자, 계속 봅니다. 그래서 망해를 이제 단단히 신고 죽장을 이제 흩어 짚으니, 망해는 이제 뭐 짚신 같은 거고, 지팡이를 또 짚고, 도화핀 시내길이 방초주에 이었어라. 예, 도화는 이제 무릉도원과 연결되는 거고, 또는 이제 봄과도 연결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계, 계절적인 배경은 계속 봄이네. 어, 잘 닦은 거울 속에 절로 그린 석병풍. 자, 이 표현은 조금 이제 잘 봐둬야 되는데, 잘 닦은 거울은 물이고요, 물. 시냇물, 물이고, 석병풍은 예, 돌로 된 절벽, 절벽입니다. 돌 절벽이에요, 절벽. 그래서 어, 내가 이렇게 걸어가는데 옆에 이제 시내가 이렇게 있는 거고, 그, 물이 있는 거고, 이쪽에 이제 산이 이렇게 있어 절벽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절벽 그림자가 여기 비친 거죠. 응? 그래서 이 거울 속에 석병풍이 지금 들이운 것처럼 난 느끼면서, 느끼면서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분이 좋지. 기분이. 그래서 그림자를 벗을 삼아, 이 석병풍 그림자를 이제 벗을 삼아 서해로 이제 쭉 간 거죠. 서하로 간 거죠. 강가로 쭉 간 겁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드는 느낌이, 아까 도화 이야기도 도화도 받겠다. 무릉도원은 어디매요? 무릉이 바로 여기로구나 하면서 현재 삶에 대해서 지금 만족한 거죠. 현재 삶에 대해서 만족한 겁니다. 이 아름다움에 대해서 만족한 거예요. 그럼 이 번에 이 번 보시면 B에서 도화를 활용한 건 시내길에서 본 도화의 모습에서 복숭아꽃이 만발한 무릉도원을 연상한 것이겠군. 예, 적절하죠? 예, 적절합니다. 자, 남풍이 건득 불어 녹음, 녹음의 동그라미. 이 녹음이라는 거는 이 산이나 이런 데가 푸르게 푸르게 된 상태를 녹음이라고 하잖아. 그러면 지금 이거는 계절적인 배경이 언제예요? 여름이네요. 여름. 봄에서 여름으로 변했네. 계절하는 꾀꼬리는 어디에서 오는가? 희왕 베개 위에 풋잠을 얼핏 깨니, 뭐 희왕은 아까 태평성대라고 이 번에 보기에 나와져 있죠? 공중이 젖은 난간, 물 위에 떠있구나. 지금 이 김성원은 식영정이라는 지금 정자에서 지금 지내고 있단 말이에요. 아마도 정자가 산에, 산에 이렇게 있으면 이제 여기 정자가 이렇게, 정자가 이렇게 집이 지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데 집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난간이 이렇게 있는데, 어? 이 난간이 여기 위에서 이제 잠, 잠을 잔 거죠. 잠을 잔 거고, 이 아래는 또 시내가 이렇게 흘러가고, 예. 그러니까 이 시내 위에서 지금 이제 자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 느낌이겠지.
어, 그래서 공중 젖은 난간, 예, 물 위에 떠 있구나. 물 위에 떠 있는 느낌일 거 아니에요? 마의를 걷어 올리고 갈건을 기울여 쓰고, 예. 그러니까 이게 양반의 옷차림은 아닙니다. 양반은 보통 비단 옷 입고 그럴 거 아니에요? 소박해요. 어, 소박함. 구부렸다, 기댔다. 잠에서 깨가지고 이제 여기 얼굴을 쑥 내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여기 아래에 이제 고기가 왔다 갔다 거리겠지? 예, 기대었다 보는 것이 고기로다. 하룻밤 빗기운에 홍백련이 섞어피니 홍색의 연꽃, 백색의 연꽃 이러니까 예, 색채어가 쓰인 거고요. 시각적입니다. 섞어피니 바람기가 없어서 만산이 향기로다. 염계를 마주보아 태극을 묻는 듯. 예, 염계와 관련된 고사가 지금 이제 인용됐다고 얘기됐고, 태을진인이 이제 옥자를 헤쳐놓은 듯, 뭐 신선이 이제 뭔가를 이제 만들어 놓은 듯, 예, 그만큼 이제 아름답다 이거고요. 그럼 이번에 이제 어, 삼 번을 보시면 시에서 희왕백의 태평성대라고 했는데 풋잠을 자다 깨면 느낀 평안함에서 희왕의 태평성대가 연상됐기 때문이군. 맞아 틀려? 여러분 나, 낮에 낮잠 자고 깨면 나른하고 기분 좋잖아요. 아닌가? 다음날 학교 갈 생각 때문에 <laughs> 괴롭나? 네. 그래서 태평성대. 사 번에 D에서 홍백련을 활용한 건 만산의 연꽃 향기를 맡으며 염계가 말한 어, 군자의 덕이 연상됐기 때문이군. 그 염계를 지금 또 이야기하고 했으니까 사 번도 적절하네요. 자, 그 다음에 어, 노잠을 바라보며 자미탄을 곁에 두고, 얘는 이제 이 성산에 있는 이제 지명입니다. 지명. 예. 장송을 차에 삼아 큰 소나무를 이제 그늘 삼아서 석경에 지금 이제 앉았단 말이야. 소나무가 이렇게 크게 이제 막 자라서 있고, 요 아래 이제 어, 돌 위에 이제 이거 그늘 삼아서 지금 앉아 있는 거죠. 시원하겠네. 그래서 인간 유월이, 인간 세상에, 여기 나와져 있네요. 인간 세상의 유월이 여기는 삼추로다. 이게 무슨 말이죠? 연지, 이거 무슨 말이야? 다원이? 유정? 이거 무슨 말이죠? 성민? 지금 현재 계절이 뭐였어요? 계절은 여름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인간 세상은 유월이지. 인간 세상은 유월이죠. 근데 여기는, 여기 지금 이제 그늘 삼아가지고 이렇게 막 있단 말이에요. 시원하게 내가. 어? 그러니까 여기는 마치 뭐처럼 느껴지는 거야? 삼추로 느껴지는 거죠. 삼추가 뭐예요? 가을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기적으로는 유월이고 여름이지만 지금 이 장소, 이 장소는 마치 뭐처럼 가을처럼 선선하구나, 시원하구나, 좋구나 라고 한 거죠.
이거 맨날 선생님이 얘기하는데 삼춘 이러면 봄이고, 삼하 여름, 삼추 가을, 삼동 이러면 겨울입니다. 옛날에는 사계절이 뚜렷했기 때문에 석 달씩 이렇게 했기 때문에 삼춘, 삼하, 삼추, 삼동 이렇게 했다. 예. 자, 청강에 떠있는 이제 오리 백사에 옮겨 앉아, 백사장에 옮겨 앉아서 백구를 벗을 삼고, 자, 백구에 동그라미, 백구가 나오면 무조건이에요. 백구는 뭘 의미한다? 예, 물아일체 자연친화. 물아일체 자연친화. 예외가 없습니다. 특히 이제 백구를 벗이라고 표현하는 순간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벗을 삼고 잠 깰 줄 모르나니 무심코 한가함이, 무심하다 이런 뭐예요? 욕심이 없다죠. 욕심이 없다. 무심코 한가함이 주인과 어떠한가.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김성원의 이제 뭐 욕심 없는 삶, 뭐 그것과 이제 이야기한 거죠. 그래서 이번에 답은 이제 오 번입니다. 어, 이에서 지금 이제 백구를 지금 이제 활용을 했는데, 이에서 백구를 활용했는데, 백구를 활용한 것은 무심코 한가한 주인의 모습과, 아까 여기서 지금 갈매기를 잡으려는 마음, 이건 욕심이 있는 마음이잖아요. 예. 이 갈매기 잡으는 여부의 모습이 같지 않겠지. 예. 다르잖아요. 한쪽은 무심하고 한쪽은 욕심이 있는 건데. 예. 그래서 답은 오 번 된 겁니다. 오 번. 일 번을 많이 틀렸어요. 일 번을 많이 틀렸습니다. 육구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 성민이? 어? 이 번? 애상적인 어조가 일단 아니죠. 슬프지 않아요. 어? 애상은 슬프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엄청나게 지금 자연과 더불어서 아름다움을 만끽하고 있는데? 유정? 예, 사 번입니다. 봄에서 여름으로. 그래서 성산별곡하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가는구나. 그래서 우리는 시험, 시험을 뭘로 봤어? 가을, 겨울, 결사 이렇게 봤잖아요. 성산별곡이. 예. 그래서 애상적 어조는 아니고, 예, 계절의 변화에 관련 지어가지고 이렇게 한 겁니다. 예. 오 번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오 번 한 사람? 없나요? 몇 번 했어? 사 번? 어, 사 번 했어? 네. 이 번? 네. 오 번을 많이 했더라고요. 주기적으로 반복한 건 아니고 특정 부분이 이제 그렇고, 근데 그 특정 부분도 동일한 식구를 반복했다기보다는 유사한 식구를 반복하는, 예, 대구를 쓴 거죠. 대구법을 썼습니다. 어디가 그러냐? 어, 어, 요 부분. 헤쳐놓은 듯, 묻는 듯, 예, 대구죠? 예, 대구법입니다. 대구법. 유사한 식구를 반복했다고 봐야 되겠네. 자, 그 다음에.